내 이름은 김효진, 대처법의 신입 피디이다. 오늘은 촬영이 있는 날.
그래서
이번엔 누굴 관찰해볼까 하는 찰나 상민 씨가 딱 눈에 들어온다.
있는 한국이 보헤미안에 저기에 열광하는가.
뭐 딱히 내키진 않지만 그래 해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그 저도 저 키우싱 스무 살 때 이렇게 쳤었는데 그거 그때 좋아했던 여자애가 꼴보기 싫다 그래가지고 꼴보기 싫다 그래가지고 못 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엄청나게 후회.
말이 많아도 너무 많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입이 쉴 틈이 전혀 없다. 빈틈없는 오디오의 파동으로 몸이 밀려날 것 같...
근데 책자에 써 있더라고요.
그래도 상민 씨 목소리가 참 좋다.
그 손바닥에 땀이 많이 나는 것만 다 주면은 이제 딱 게임 끝나요.
근데 반전인 건 딱 그것뿐이라는 거.
매운 거 먹을 때 나는 것도 다한증이고 다한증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 차라리 눈을 감자.
그래서 그런 게 모든 것.
눈을 감고 감. 게다가 한 씨도 가만히 있지 못한다. 저 사람은 지칠 줄을 모르는 건가? 누가 좀 말려.
아우, 정신없어요. 좀 가만히 좀 있어.
나이스 유주씨. 그래, 혼날만 했어. 상민 씨가 단연 잘하는 연기가 있다.
그녀가 이 피자.
바로 찌질하게 우는 연기. 어, 어, 어. 그래도 슬프기는 한데 저 정도면 연기가 아니라 태생이 좀 찌질할 수도 있... 점심 식사를 마친 상민 씨가 또 커피를 마신다. 오늘만 몇 잔째인지. 저렇게 마시면 밤에 잠이 오나? 또 마신다고? 저 정도면 혈관을 타고 흐르는 게 피가 아니라 커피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촬영 중 잠시 쉬는 시간. 다들 신이 나 있다. 요즘 한창 유행하는 영화의 오에스티로 모두가 하나 되어 흥 만땅인 순간.
그냥 그렇던데 그 영화.
아, 역시 상민 씨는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순식간에 싸해지는 분위기.
아니 아니 재밌었어 재밌었어 엄청 재밌었어.
어우, 추워. 어, 어우. 그래, 뭔가를 기대했던 우리가 잘못이었다. 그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 오늘의 관찰 요약. 일. 상민 씨는 말이 많다. 이. 근데 목소리는 좋은 편이다. 삼. 그리고 갑분싸 장인이다. 오늘의 관찰일지 끝. 안녕.